천하의 명약보다 매일의 생활 습관을 고치시오. 천하의 명약도 훌륭한 생활 습관을 이기진 못합니다.
허준은 1539년생으로 통상 알려져 있고 향년 77세로 사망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평균 수명이 50에서 60세인 것을 감안하면 매우 장수한 것이지요. 허준의 생활습관 일화는 매우 다양한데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은 규칙적인 생활습관입니다. 허준이 전한 장수 비결, 동의보감이 전하는 장수의 길. 오늘은 동의보감에서 전해 내려온 지혜와 건강상식을 더해 병을 멀리할 수 있는 10가지 생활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배를 자주 문질러 주세요. 손바닥을 배 위에 얹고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리듯 문질러 보세요. 이는 배가 따뜻해지면서 장이 데워지고 소변과 대변이 시원하게 배출되도록 돕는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노폐물이 장에 오래 쌓이면 온갖 병이 생기니 늘 배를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중요하고, 내가 소변과 대변을 규칙적으로 잘 배출하며 살고 있는지 꼭 의식하며 지내세요. 둘째, 항문에 힘을 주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앉아있거나 누워있을 때 항문을 살짝 조였다가 풀어주는 겁니다. 바로 시작해봅시다. 숫자 셀 동안 항문을 조이세요. 하나, 둘, 셋. 풀어줍니다. 한 번 더 해봅시다. 하나, 둘, 셋. 풀어줍니다. 여러분, 이 항문 조이기 운동, 케겔 운동이 정말 좋은 운동이거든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연습해봐요. 자, 또 숫자 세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풀어줍니다. 하실 수 있겠죠? 처음엔 30번 정도 해보시고 이 정도는 문제없다 싶으시면 하루 100회 이상으로 항문 조이기 운동 횟수를 늘려주세요. 특별한 장소도 필요 없고 등산처럼 다양한 준비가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이 간단한 동작이 치질을 예방하고 요실금을 예방하고 전립선 순환까지 도와줍니다. 남자와 여자의 근본적인 육체 기능을 유지하는 아주 훌륭한 생활운동입니다. 셋째, 손발을 자주 주물러주고 기지개를 켜세요. 아침에 일어나거나 피곤할 때 기지개를 크게 켜면 겨드랑이의 림프관이 자극돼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또 손바닥과 발바닥을 꾹꾹 눌러주면 말단순환을 도와 피로가 풀리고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이 모든 행위는 혈액순환을 돕는 행위인 것이지요. 이 영상을 봐보세요. 기지개를 켜는 순간 폭발적으로 혈액이 순환되는 장면입니다. 놀랍죠? 넷째, 손으로 머리카락을 자주 빗어주세요. 빗 대신 손가락 끝으로 두피를 마사지하듯 쓸어주면 뇌가 자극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져 탈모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무엇보다 머리가 맑아지고 기분도 상쾌해집니다. 이 역시 혈액의 순환을 돕는 것이네요.
다섯째, 혀를 굴려 침을 삼키세요. 침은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천연보약입니다. 침은 오장을 적셔주고 소화를 돕고 면역력을 키워줍니다. 입안을 굴려 침을 모아 꿀꺽 삼키는 것만으로도 건강이 달라집니다. 지금 바로 해볼까요? 혀로 동그라미를 그리며 앞니와 아랫니를 훑어주세요. 자, 또 숫자 세드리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제 모인 침을 꿀꺽 삼켜주세요. 잘하셨습니다. 여섯째, 아침에는 반드시 따뜻한 물을 드세요. 찬물은 혈관을 수축시켜 장기를 깨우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따뜻한 물은 밤새 쉬던 장기를 편안하게 깨워 하루를 부드럽게 시작하게 합니다. 아침 물 한 잔이 최고의 건강 습관임을 꼭 기억하세요. 일곱째, 적게 먹고 자주 움직이세요. 위장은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지칩니다. 지친 위장은 노화가 빨라집니다. 실제로 췌장에 가장 무리가 가는 식습관은 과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소식하고 대신 자주 움직이며 뇌를 깨어있게 하세요. 작은 습관이 생체 리듬을 지켜줍니다. 여덟 번째, 분노와 화를 다스리세요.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입니다. 화가 날 때는 명상으로 호흡을 가다듬거나 산책을 하면서 마음을 정리하세요. 감정을 다스리려면 충분한 수면이 꼭 필요하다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아홉 번째, 그러니 충분히 주무세요. 잠은 최고의 보약입니다. 허준에 이어 현대기업의 창시자 정주영 회장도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이거 봐요. 나는 기운이 센 사람인데 하루에 7, 8시간 안 자면 일을 못해요. 잠 조금만 자고 일한다는 놈 있으면 그 놈은 분명 병자 아니면 사기꾼이니까. 그런 놈하고는 장사하면 큰일 나.
아주 재밌지요? 하루 7시간에서 8시간 숙면을 취하면 면역력이 살아나고 기와 혈이 충실해집니다. 얕은 낮잠은 괜찮지만 밤에는 반드시 깊고 편안하게 주무셔야 합니다. 열 번째, 계절에 맞는 옷차림을 하세요. 체온을 지키는 것이 곧 면역력을 지키는 길입니다. 특히 겨울철 체온이 낮아지면 혈액순환이 더뎌지고 순환이 더뎌지니 면역세포의 반응도 느려집니다. 신체가 염증을 치유하는 능력이 저하되는 것이죠. 그래서 겨울철엔 감염병에 걸리기 쉽고 급격한 추위에 좁아진 혈관으로 인해 돌연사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너무 덥거나 춥지 않게 계절에 알맞은 복장을 갖추세요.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 복습해 볼까요? 첫째, 배를 자주 문질러 주세요. 둘째, 항문에 힘을 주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바로 시작해 봅시다. 숫자 셀 동안 항문을 조이세요. 하나, 둘, 셋. 풀어줍니다. 한 번 더 해봅시다. 하나, 둘, 셋. 풀어줍니다. 하실 수 있겠죠? 셋째, 손발을 자주 주물러주고 기지개를 켜세요.
넷째, 손으로 머리카락을 자주 빗어주세요. 다섯째, 혀를 굴려 침을 삼키세요. 지금 바로 해볼까요? 혀로 동그라미를 그리며 앞니와 아랫니를 훑어주세요. 자, 또 숫자 세드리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제 모인 침을 꿀꺽 삼켜주세요. 잘하셨습니다. 여섯째, 아침에는 반드시 따뜻한 물을 드세요. 일곱째, 적게 먹고 자주 움직이세요. 여덟 번째, 분노와 화를 다스리세요. 아홉 번째, 그러니 충분히 주무세요. 열 번째, 계절에 맞는 옷차림을 하세요. 이렇게 10가지 습관, 하나하나는 사소해 보이지만 모이면 큰 힘을 발휘합니다. 허준은 약보다 귀한 것은 바로 매일 지켜나가는 생활습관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바로 첫 번째부터 10번째까지 다시 한번 들으시면서 하나씩 다 해봅시다. 하루에 한 번 이 영상을 틀고 10개의 장수 습관을 몸에 익히도록 합시다. 질병은 수백 개가 있지만 건강은 하나밖에 없다고 합니다. 건강한 몸은 희망의 전당이지만 병든 몸은 지옥에 갇힌 것과 다름없지요. 또한 우리의 삶이 고단한 것엔 오만 가지 이유가 붙지만 건강을 잃으면 오로지 한 가지 걱정만 남게 됩니다. 그러니 늘 삶의 1순위를 건강으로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익힌 건강상식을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하셔서 무병장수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을 누르시고 하루 한 번 10가지 장수수칙 꼭 실천하세요.